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쭈목입니다. 오늘은 프랑소와 페넬롱의 그리스도인의 완전, 내적 평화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을 거부하는 사람에게는 절대로 평화가 없다. 세상에서 기쁨이 있다면 그것은 오직 순수한 양심만이 누릴 수 있다. 실로 이 세상은 온통 나쁜 양심을 위해 예비된 고뇌와 재난으로 가득 차 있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평화와는 다르다. 그것은 우리의 욕정을 가라앉히고 우리의 양심의 순수성을 유지시켜준다. 그것은 정의와 불가분의 관계에 있다. 그것은 하나님과 하나 되게 한다. 그리고 우리에게 유혹과 싸울 수 있는 힘을 준다. 또한 우리 양심의 순수성을 지켜준다. 유혹은 우리를 위압하지는 못할지라도 항상 어느 정도 우리에게 영향을 미친다. 이때 우리의 영혼이 평화를 누리기 위해서는 자신을 하나님의 뜻에 전적으로 포기해야 한다. 예수님은 마르다야 마르다야 너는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오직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고 말씀하셨다. 진실한 단순함, 하나님의 뜻에 전적으로 맡김으로써 오는 마음의 평정, 하나님의 임재로 말미암은 이웃의 잘못에 관한 인내와 사랑, 정직함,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돌아서서 경험자의 충고에 귀를 기울이는 어린아이 같은 순수함 등이 당신의 만족을 위해 유용한 미덕들이 되어야 한다. 당신이 많은 일로 염려하는 것은 하나님께 모든 것을 포기함으로써 파생되는 은혜들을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모든 것을 하나님의 손에 맡겨드려라. 그리고 먼저 당신의 마음속에서 온전한 희생을 이루라. 자신의 판단에 의지해서 모든 것을 바라려고 하지 않고 주저없이 하나님의 뜻만을 원하려고 한다면 당신을 근심케 했던 많은 것들은 사라지게 될 것이다. 그 결과 당신이 조종하고 숨길 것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게 된다. 지금까지 당신은 마음이 심란했고 당신의 관점과 취향은 항상 변했을 것이며 타인에게 쉽게 불만을 품고 당신 자신에 대해서도 불평했을 것이다. 또한 당신의 행동은 불신과 주저함으로 가득 차 있었을 것이다. 당신의 선한 마음이 겸손하고 단순해지지 않는다면 그것들은 당신을 계속 괴롭힐 것이다. 이때 당신의 헌신이 비록 신실하다고 할지라도 당신은 오히려 마음속에서 타인을 비난하는 것을 통해 더 많은 위로를 찾으려고 할 것이다. 반대로 당신이 하나님께 당신의 마음을 맡긴다면 당신은 차분하게 되고 성령의 기쁨으로 충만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사람을 생각하는 자는 화가 있을 것이다. 길잡이를 선정하는 문제에 있어 당신은 사람들을 의지해서는 안 된다. 사람을 조금이라도 의지하려고 한다면 은혜가 막히게 될 것이고 당신은 더욱 우유부단하게 될 것이다. 그 결과 당신은 더 많은 고통을 당하게 되고 하나님을 더욱 근심케 만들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된 것은 그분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시고 자녀를 불쌍하게 여기는 아버지의 마음같이 부드러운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우리의 극도의 연약함을 잘 아시고 우리가 진흙으로 지어졌음도 알고 계신다. 그분은 죄악의 길에 있는 우리를 찾아오셨다. 길 잃은 양을 찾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시키는 목자처럼 달려오셨다. 우리를 찾는 것으로 만족하지 못하셨던 하나님은 우리를 찾으신 후에 우리와 우리의 연약함을 직접 자신이 담당하셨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복종하셨다. 우리는 심지어 그분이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다고 말할 수 있다. 실로 그분의 순종은 우리를 향한 사랑의 표시였다. 이 사랑이 진정으로 한 영혼을 충만케 할 때 그 영혼은 양심의 평화를 누리게 된다. 그리고 만족하고 행복해한다. 이런 영혼은 위대함, 명예, 쾌락, 그리고 시간이 흐르면 흔적 없이 사라지는 그 어떤 것도 구하지 않게 된다. 이 영혼은 오직 하나님의 뜻만을 원하고 부단히 신랑이 오기만을 기다리며 항상 깨어 있다.